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세금을 성실히 납부해 주신 납세자분들의 공로를 인정해 드리고 성실 납세 분위기를 조성하여 납세 의식을 높이고자 당진시에서 운영하는 시설에 관한 우대 및 지원 혜택을 당진시 성실 납세자 등 지원에 관한 조례에 규정하게 되었습니다. 충청남도 모범 납세자 선정은 충청남도에서 매년 구체적인 선정 기준을 정하고 있는데요. 차세대 지방세 시스템을 통해 조건을 충족한 납세자 자료를 받아 충청남도에 추천하면 충청남도 지방세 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최종 선정되며 선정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일 년간입니다. 이번 조례 개정을 통해 신설된 혜택 중 당진 문예의 전당 공연과 전시 관람료 감면 혜택을 드리고 있으며 당진시 삽교관광지, 왜목마을, 난지섬에 있는 총 육십여 개의 공공야영장 시설의 사용료에 대하여 오십 퍼센트를 감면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개인 모범 납세자는 이용일수 제한이 없으나 법인 모범 납세자는 연간 이 회까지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오 년 연속 충청남도 모범 납세자로 선정되었는데요. 주차요금 감면 혜택을 일상에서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성실히 지켜나간 납세 의무가 당연한 것이지만 국가나 지자체가 이에 대한 공로를 인정해주고 관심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니 뿌듯함을 느낍니다.
충청남도 내 십오 개 시군에서 자체적으로 마련한 혜택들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엔에이치농협, 하나은행 등 금융기관과 협약하여 수수료 및 여신, 예금 금리 우대 혜택과 공영주차장 및 백제문화단지, 금강, 안면도 자연휴양림 등 운영시설에 대한 무료 이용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모범 납세자 혜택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당진시에서 합덕터미널과 합덕시장 구간에 하루 네 차례 소형 시내버스를 운행합니다. 이번 노선 신설로 합덕터미널과 합덕시장을 편리하게 오갈 수 있게 되었는데요. 당진 시민분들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이천이십오 년 생활도움 서비스 애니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노인, 아동, 장애인, 여성 등에게 무료로 틈새 긴급 돌봄을 제공하는 생활도움 서비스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나 사회복지관, 당진시청 애니맘 담당자에게 문의해보세요. 당진시립도서관에서 두근두근 봉사단을 연중 상시 모집합니다. 당진 지역 내 어린이집과 유치원에서 동화공연, 손유희, 책 읽어주기 등 다양한 공연을 진행할 계획인데요. 재능을 기부하시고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선물해주세요. 당진시 보건소에서 임신을 준비하는 모든 이십 세에서 사십구 세 남녀를 대상으로 임신 사전 건강관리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생애 주기별 일 회씩 최대 총 삼 회까지 남녀 검사비를 지원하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당진시 보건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당진 문예전당에서 이천이십오 년 김창완 밴드 콘서트 회상 공연을 개최합니다. 산울림의 명곡은 물론 김창완 밴드의 곡까지 총 이십여 곡이 넘는 무대를 선보일 예정인데요. 김창완 밴드가 선보일 세대를 뛰어넘는 음악 본연의 힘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